자, 봅시다. 31번을 봅니다. 미지수가 많은 것 같은데 사실 힌트를 거의 다 주고 있네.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 b가 y절편이니까 0, p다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 a라는 건 꼭지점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얘 한번 살짝 변신해 볼까? X 더하기 2분의 p의 제곱에 마이너스 4분의 p제곱 더하기 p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L직선이 필요해. 여기서 gx 이걸 해야 되니까 말이야. 그지? 그럼 구해볼 건데 막상 구하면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 얘가 마이너스 4분의 p제곱 더하기 p. 그 다음에 b는 0, p야. 아, 그러니까 우리는 기울기만 구해내면 y절편은 p다 라고 하면 되니까, 자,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 0에서 얘 빼. 그럼 2분의 p 분의, 그 다음 여기서 얘 빼. 그러면 4분의 p제곱 이렇게 될 거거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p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우리가 gx는 직선 L인데 2분의 px, 그 다음 y절편이 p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그럼 fx-gx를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gx를 한번 해보면, 자, 봐라. x제곱에서 그 다음 px에서 얘를 빼니까 더하기 2분의 px. 그 다음에 p는 사라져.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하는, 이거 만족하는 정수가 말이야, 10개가 돼야 된대. 자, 이걸 너무 있잖아. 이제 우리가 이 기출이 이제 어딘가에 들어있어서 너희가 못 풀어서 해설을 보면 너무 이렇게 그냥 범위로 빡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 한번 해보는 거야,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해봐. x. 그 다음에 x 더하기 2분의 p 요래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은 어떻게 되겠니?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분의 p보다 작거나 같다 일 수도 있지. 왜냐면 p가 음수가 된다면, 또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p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맞아. 자, 그러면 살짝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을까? 이때는 10개가 되려면 얘들아, 얘가 9 가능하니? 그지? 9.5 가능하지? 어차피 정수이니까. 근데 얘가 10이 되면 어때? 10에서 0까지는 11개거든. 그러니까 너 안 돼. 이렇게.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마이너스 2분의 p라는 애는 9는 되고 10은 안 된다. 이렇게 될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p는 뭐가 돼? 18, 20. 마이너스 20에서 18까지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되겠니? 자, 그 다음에 아래 경우로 한번 볼 거야. 너도 마찬가지야. 얘가 10개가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될까를 생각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10은 어때? 마이너스 10에 0까지 안 돼. 11개라. 근데 마이너스 9.5는 어때? 어차피 정수니까 마이너스 9부터 0까지니까 돼. 마이너스 9도 돼. 마이너스 8점 몇 이러면 안 돼. 그지? 자, 그러니까 얘 역시 마찬가지로 이때는 마이너스 2분의 p가 마이너스 10은 안 되니까 걔보단 커야 되고 마이너스 9는 되는 거야. 그러면 1 곱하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8. 그러니까 이때는 p가 18보다 크거나 18보다 크거나 같고 20보다 작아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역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건 지금 뭐지? 최대값과 최소값이니까 최대값은 얼만데? 최대값. P가 뭐였어? 정수. 정수 P라 했거든. 그러니까 이거 들어가는 최대값은 19야. 그 다음 최소값은 뭐야? 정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니까. 그럼 이때 최소값은 얼만데? 마이너스 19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니? 그럼 최대 빼기 최소 하면 뭐가 되는 거야? 38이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얘들아? 요 과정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어. 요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운 흐름이거든. 그래서 혹여나 답을 보거나 잘 안 돼서 이렇게 그냥 종이로 써있는 답을 보고 어우 이렇게 부등식을 갑자기 어떻게 세워, 역시 어려워 라고 하지 말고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